자기가 하던가, 자기가. 자기가 당연히 하던가. 왜 그 사람한테 넣어서 차라리 자기가 하는 게 낫지. 왜 사람
제가 찍어드릴게요, 김 선생님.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할게요. 네, 고맙습니다. 아, 지금요, 저, 제가 여기 여의도 순복음교회, 네, 조문하러 왔습니다. 우리 조용기 목사님, 네, 하늘나라에서 평화를 누리소서. 우리 백만 성도 손 모아 기도합니다. 네, 저 안에는 촬영이 조금 불가해서 제가 지금 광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히려 저 그림이 좋네요. 예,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네, 세계 최대의 교회로 훌륭한 업적을 이루시고 하나님께 이제 천국에서 같이 지내시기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구하노니 이 땅에 평화를 내리소서. 모든 간악한 무리들을 무찌르고 예수의 피로써 모든 사악한 무리들을 멸해 주소서. 대한민국은 영원히 하나님의 나라로서 영원히 계속될 겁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자, 오늘은 여기까지. 대한민국 파이팅, 여러분 파이팅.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앞으로 연기하겠습니다. 세계적인 배우가 될 것을 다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면서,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보혈로 간곡히 기도드렸사옵니다. 아멘.